희준아?
왜?
했다니까?
했다고 유튜버를? 몇 분짜리 할 건지.
야, 키야 돼. 너 어떡하라, 니가 키워야 돼.
우리 랭카는 거 다 하자 그냥.
멋있게 될 거야. 희준아, 너 가, 희준아, 가는데 너 목소리 지금 나가는 거 아니야?
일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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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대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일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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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대.
유튜브 찍어. 아, 순아 밴 안 당했으면 좋겠다. 안,
아니, 핵 같아가지고 내가 그냥 알 스나 밴했거든.
니가 밴 안 했잖아. 아니,
아닌가?
상대편도 밴했지 않아?
몰라.
안녕하세요. 황민티비의 황민입니다. 왜 처음에 안 했냐고요? 왜냐면, 자기 준비한
에 잠깐만, 나 죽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근데 너 유튜브 댓글에 막 유명 유튜버가 말하면 어떡하지? 십비님이던가 막 덕포님이던가. 만약에 댓글을 못하면은 랭크라도 한 판 하고 싶다.
나만 하는 거지.
와, 와, 와! 잠깐만, 질 것 같아 이거 약간.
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.
아, 황민아, 얘 너무 잘. 응, 도와줘, 황민아, 황민아 도와줘, 황민아 도와줘. 응, 좀 도와주라.
나 뒤에서 학교를 잡고 있어.
어, 나이스. 뭐? 아, 석궁이야?
응. 시작자 칠십오.
왜 알피지 없어? 일시, 일시, 일시.
되는데?
음, 나이스!
만 더 있지만.
유튜브 찍으면서 집중이 된 감히
공격 갑니다.
구독자 여러분께 이런 거 모르. 진정한 건 유튜브야.
어, 어, 야?
날이 오면 난 널 기다릴게.
저 딸피, 딸피, 딸피. 활 한 대만. 어, 아니네. 오케이!
저는 쟤네 팀 먼저 팀에 있어. 희준아,
응.
근데 프링글스 먹으면서 하고 있어.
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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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희준아, 나 지금 핸드폰에 그림 좀 그릴게.
야, 제대로 해.
알았어.
나 잠만, 음, 잠만.
누나?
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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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딸피.
그, 음, 도대체 누가 타이핑 거야?
물? 그, 제 하얀색 머리.
나 죽어.
아! 우와. 하얀색 머리 딸.
아니, 나 촬영하니까 렉이 너무 걸려.
야, 양민아, 뭐해? 아니. 아, 니만! 진짜 다음부터 너랑 안 한다.
진짜 너 영상에서 빼주라.
이지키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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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오늘은 희준아, 이제 이거 녹화 끊을게.
이지키유라고?
내 거여가지고 안 되겠다. 황민티비는 여기까지. 구독과